I can fly to the sky. I can fly, go to the dream. Run 하늘 멀리 저 하늘 높이 내 푸른 날개를 펴고.
저는 2009년도에 입사해서 현재 16년차 소방관으로 현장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자격으로는 화재 대응 능력 1급, 인명구조사 1급, 응급구조사 1급 이렇게 세 가지를 보유하다 보니까 경북 최초로 트리플 소방관이라고 불립니다. 화재 대응 1급 자격은 이제 소방관들이 화재 현장에서 불을 끌 때 어떤 기술로 끄는지 평가를 받아서 자격을 취득하는 것이고, 인명구조사 1급은 수많은 구조 현장에서 어떤 기법으로 해서 인명을 구조하는지 그런 평가를 보고 자격을 발급해 주는 것이고, 응급구조사 1급 자격증은 119 구급차, 아픈 사람을 병원에 이송해 주는 과정인데 환자 응급처치를 하고 그 다음에 심폐소생술 등의 이제 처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시험 봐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입니다. 개인 역량을 보는 게 아닙니다. 팀이 꾸려져서 미션을 수행해야 되는데 이 팀도 시험 당일날 랜덤으로 팀 배정이 되기 때문에 어떤 인원들하고 팀이 될지도 모르고, 개인 역량이 아무리 출중해도 같은 팀원 인원이 실수를 하게 되면은 같이 떨어지는 그런 방식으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제 고향이 또 포항이다 보니까 어찌 보면 제 이웃들인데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때 제가 이제 충분한 자격을 갖춰야 충분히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지 않나 해서 그런 소방관이 되고 싶어서 목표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일상의 고단함이 정지된 시간, 내 어린 날의 새벽을 살며시 깨워내.
최근 들어서 이제 APEC 관련해 가지고 관광객들과 외국인들이 많이 이제 포항을 방문해 주시는데, 그런 관광객들이 안전하게 포항에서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지금 대비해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I'm a superhero. 일생일대의 사건, 내 영혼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버린 충격. 누구에게나 그들만의 기회가 깊숙이 정체되어
최기승 소방관 같은 경우는 세 개의 분야의 1급 자격을 다 갖춘 트리플 크라운이라고 하는데요. 후배들도 최기승 주임을 따라서 그렇게 되고 싶어서 항상 다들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포항 북부소방서에 최기승 같은 대원이 함께 근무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최기승 화이팅!
포항은 인구도 많고 그 다음에 바다, 산, 강 여러 가지 자연환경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포항 북부소방서 관할이 넓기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데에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떤 재난 상황이 와도 제 역량을 100% 발휘해서 모든 시민을 안전하게 구할 것이고, 제가 가진 기술을 후배들한테 잘 알려줘서 후배들도 우리 포항 시민을 지키는데 꼭 쓸 수 있도록 후배들과 함께 노력해 나가는 게 제 꿈입니다.
우리는 포항에 살아요.